NewGen.
샬롬! NewGen 학령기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화선 전도사님이에요. 오늘은 4과 예수님이 성전에 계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해요. 어린 예수님은 가족들과 함께 해마다 유월절을 지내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셨어요. 유월절은 유대인들이 지키는 가장 큰 명절 중 하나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을 기념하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구원하신 일을 기억했어요. 예수님이 12살이 되었을 때 가족과 함께 유월절을 지내려 예루살렘으로 가셨어요. 집으로 돌아갈 때가 되자 마리아와 요셉은 예루살렘을 떠나 나사렛으로 향했어요. 예수님은 가족들과 함께하지 않았어요. 예루살렘에 남아 계셨죠. 하지만 가족 중 아무도 이 사실을 알지 못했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하루가 지난 뒤에야 예수님이 없다는 사실을 알아챘어요. 그들은 친척과 친구들 사이를 살펴보았지만 예수님을 찾지 못했어요. 그래서 마리아와 요셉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예수님은 성전에 율법학자들과 함께 계셨어요. 예수님은 율법학자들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또 질문을 하기도 하셨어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그의 지혜에 놀라워했어요. 예수님의 부모님도 아주 놀라워했죠. 마리아는 예수님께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묻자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왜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모르셨나요? 예수님은 12살이었지만 자신이 이 세상에 온 이유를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을 다 알고 계시고 그 계획을 위해 준비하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아무런 죄를 짓지 않으셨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죄인들이 받아야 할 십자가 고통을 대신 받으셨어요. 우리는 이런 예수님을 늘 기억해야 해요. 사랑하는 학령기 친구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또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 준비하고 순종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길 바래요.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하고 의지할 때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어요. 모든 학령기 친구들이 예수님을 기억하고 가까이 하며 예수님처럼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아래에 순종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늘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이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첫 번째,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두 번째, 하나님의 계획이 완성되기 위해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할 수 있을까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만을 가까이 하는 모든 학령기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